서해안 활 숫꽃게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서해안 활 숫꽃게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서해안에서 잡은 활 숫꽃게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상품입니다. 가을이 제철인 숫꽃게입니다. 꽃게 하나로 가을 밥상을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꽃게찜, 간장게장, 양념게장 골고루 만들어 두시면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. 꽃게는 키토산이 풍부해 다이어트에도 도움되고 타우린이 풍부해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사이즈 비교입니다. 판매가격 꽃게 삼 킬로그램, 오에서 팔 미 삼만 구천 원 무료 배송. 꽃게 오 킬로그램, 팔에서 십이 미 오만 오천 원 무료 배송. 서해안 활 숫꽃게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